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이야기는 수탉과 돼지 전래동화예요. 먼 옛날 하늘나라에 수탉과 돼지가 살았대요. 돼지는 코끝이 오똑하고 예뻤죠. 수탉아, 내 코 예쁘지? 응, 돼지야. 정말 예뻐. 착한 수탉은 돼지 코가 자랑할 때마다 칭찬해 주었죠. 하루는 하늘나라 임금님이 수탉과 돼지를 땅으로 보냈어요.
너희가 땅에 사는 사람들을 잘 도와주고 오너라.
수탉은 이 집 저 집 기웃거리다 땅에 시계가 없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침에 종종 늦잠을 잔다는 사실도 말이에요. 그래, 내가 아침마다 사람을 깨워주는 거야. 다음날 새벽 수탉은 가장 높은 지붕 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해가 떠오르자 목청껏 울었죠.
꼬끼오, 꼬꼬꼬꼬꼬꼬꼬꼬꼬.
사람들은 수탉이 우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덕분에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히 일할 수 있었죠. 하지만 돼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빈둥댔어요.
내가 왜 사람들을 도와줘야 해?
돼지는 수탉이 사람들을 깨울 때도 옆에서 쿨쿨 잠만 잤죠. 그러던 어느 날 하늘나라 임금님이 다시 수탉과 돼지를 불렀어요.
하늘에서 내려다보니 수탉은 사람들을 잘 도와주더구나.
임금님은 수탉에게 근사한 왕관을 선물했어요. 바로 빨간색 볕이었죠.
돼지는 사람들을 도와주기는커녕 게으름만 피우더구나.
임금님은 손가락으로 돼지의 코를 꾹 눌러버렸어요. 그러자 돼지의 오똑하고 예쁜 코가 납작해졌죠. 돼지는 앙앙 울며 코를 잡아당겨 보았지만 납작해진 코는 꿈쩍도 하지 않았답니다. 지금까지 수탉과 돼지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들려줄 이야기는 금을 버린 형제 이야기예요. 옛날 어느 마을에 형과 아우가 살았어요. 형제는 콩 한쪽도 나눠 먹을 만큼 사이가 좋았죠. 하루는 형제가 할머니 댁에 가려고 나란히 집을 나섰어요. 할머니 댁에 가려면 산을 넘고 강을 건너야 했죠. 형제가 깊은 산속을 지날 때였어요. 형님, 형님, 이것 좀 보세요. 앞서가던 아우가 신이 나서 형에게 달려왔어요. 양손에 금덩이를 하나씩 들고 말이에요.
저 수풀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게 가봤더니 금덩이가 있지 뭡니까? 형님, 우리 하나씩 나눠 가집시다. 형제는 금덩이를 하나씩 사이좋게 나누어 가졌어요. 형은 흥얼흥얼 콧노래가 절로 나왔어요. 금덩이를 팔아서 으리으리한 기와집을 지어야지. 그런데 자꾸 생각하다 보니 기분이 좀 상했어요.
내 금덩이가 아우 금덩이보다 작아 보이던데 나한테 일부러 작은 걸 줬나?
아우도 처음에는 덩실덩실 어깨춤이 절로 났어요. 금덩이를 팔아서 어디에 쓸까? 소를 살까? 아니야, 농사지을 땅부터 사야겠지. 그러다 보니 점점 욕심이 났어요.
에이, 금덩이 두 개를 내가 다 가질 걸 그랬나?
아우는 걷는 내내 금덩이 생각뿐이었어요. 그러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죠. 어휴! 아우의 비명소리에 놀란 형이 허겁지겁 뛰어왔어요. 아우야, 괜찮니? 형은 아우의 무릎을 살펴보았어요. 큰 상처는 아니었지만 퉁퉁 부어 걷기 힘들어 보였죠. 형은 자기가 다친 것처럼 안절부절 못했어요. 금덩이 때문에 잠시 동생을 미워했던 게 부끄러웠죠. 형은 얼른 아우에게 등을 내밀었어요. 어서 내 등에 업혀라. 아우는 빨개진 얼굴로 형에게 업혔어요. 아우도 금덩이 때문에 형을 미워했던 게 부끄러웠죠. 형제는 곧 강가에 도착했어요. 형은 배에 올라탄 뒤에야 아우를 내려주었답니다. 고마워요, 형님. 배는 천천히 강물을 따라 흘러갔어요. 아우는 푸른 강물을 보며 곰곰이 생각하더니 갑자기 보찜을 풀어 금덩이를 꺼냈어요. 요 금덩이가 형님을 미워하게 만드니 버리는 게 낫겠어요. 아우는 금덩이를 강물에 풍덩 던졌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형도 보찜에서 금덩이를 꺼냈어요.
내 말이 맞다. 욕심만 키우는 금덩이는 필요 없어.
형도 금덩이를 강물에 던져버렸어요. 금을 버린 형과 아우는 마주보며 활짝 웃었답니다.
금을 버린 형제 이야기였습니다.